안녕하세요. 그루브기타입니다. 이번 강좌는 메이플스토리 오에스티 수련의 숲 두 번째 강좌고요. Verse 두 번째 파트입니다. 자, 십삼 번부터 십육 번 마디까지 연결해서 연주해 볼게요. 뭐 이런 느낌인데요. 처음에 C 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거의 시작을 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자, 이 부분 치고, 자, 새끼손가락 아래쪽에 quarter sieve 하면서 어택을 치는데 좀 중음 중간 줄들 위주로 치는데 여기 부분을 그렇게 세게 치진 않아요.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 된다는 느낌에 가깝게 칩니다. 그 다음 새끼손가락으로 삼 번 fret을 눌러주면서 이 검지를 이렇게 피크처럼 말아지어서 이렇게, 클래식에서는 뭐 푸가라는 용어가 있기도 합니다만 이렇게 분산으로 처리를 아르페지오 치듯이 치시고, 이 상태 그대로가 아니라 손을 떼면서 어택을 주고 다음 손 동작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자, 다시 해볼게요. 하고 떼고 다음 손 동작 일, 이, 이, 영으로 오고 중지 놔두고 약지 뗀 다음에 새끼하고 검지 들어옵니다. 이 중지 손가락에 있는 이 번 fret은 어, 치지는 않는데 이 코드를 만족하기 위해서 누른다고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었죠. 잡고 A 마이너. 이때 percussive는 그 다음 코드를 치기에 적합한 줄들을 잡으시면 좋겠죠. 가운데 네 줄을 이제, 어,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. 스트로크 다 떼고, 자, 코드 바꾸면서 좀 더 빠르게, 리듬감 때문에 좀 천천히 쳐볼게요. 따, 아, 뜨, 으, 따, 아, 뜨, 으, 따, 따, 뜨, 으, 따, 따. 다음 부분 A 마이너. 이 상태 그대로 해서 저음만 치고, 여기도 어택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. 그 다음 오 번을 새끼손가락으로 누르면서요, 뮤트를 나머지 세 손가락으로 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스트로크로 아까처럼 똑같이 하는데요. 이렇게, 어, 이런 식으로 mute하고 제일 아랫줄만 소리가 나게. 이거를 칠 때는 줄을 약간 이렇게 누르듯이 어, 피크 잡은 손처럼 이 손톱으로 줄 쪽을 이렇게 누르면서 이렇게 어택을 주듯이 이런 식으로 합니다. 그냥 오만 치면 좀 심심해요. 그래서 일렉 기타 쪽에서 이거를 강조를 주기 위해서 전문용어로는 skanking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skanking을 넣어주셨고요. 근데 여기 오 번에서 팔 번으로 갈 때 음이 살짝 끊어지는 그 느낌이 있어요. 리듬감 때문에 그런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스타카토 제가 적어놨어요. 이렇게 두 번째 팔, 이 팔 칠 때는 중지로 탄현을 하셨습니다. 정성하님은. 그래서 오는 skanking, 팔은 중지로 탄현. 이런 느낌으로 옵니다. 뭐 음을 꼭 스타카토 안 하고 레가토로 연결되듯이 연주를 하셔도 돼요. 네. 근데 곡이 좀 빨리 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스타카토처럼 표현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새끼손가락이 팔에서부터 오로 이렇게 타고 내려오면서 검지로 삼 번 칸을 바레를 누릅니다. 그래서 이거 전체 칩니다. 그 다음 오른쪽으로 한 칸 갔다가 다시 돌아온 거. 이렇게. 이때 삼 번 칸의 바레가 소리를 다 내고 있어야 한다는 게 매우 어려워요. 이렇게. 여기서 풀링까지 해야 됩니다. 네, 굉장히 어렵죠. 손의 힘이 아주 이제 좋아야 하고 순발력도 있어야 하고. 이거 이제 연습을 아주 좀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. 그래서 일단 된다고 가정하고 이 마디를 진행을 해볼게요. 온 다음에 삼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칸을 누릅니다. 슬라이드를 이렇게 사 번에서 오 번으로 갈 건데 슬라이드 하면서 여기 바를 지금 누르고 있는 상태잖아요. 그래서 삼 번 소리를 슬라이드 하면서 이렇게 오 번으로 딱 가지는 타이밍에 삼을 소리를 낼 수 있게 하고 제일 아랫줄도 바를 누르고 있기 때문에 삼 번 소리가 나고 있어요. 이거를 hammering으로 이렇게 오 번 소리를 냅니다. 그리고 바로 새끼손을 떼서 바로 윗줄로 넘어와서 오에서부터 삼으로 글리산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새끼손가락이 좀 바빠요. 여기서 바로 이렇게 와야 돼. 이런 식으로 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.
이때 hammering 할 때 이 사, 오에서 나는 이 이 번 줄 소리가 유지된 상태에서 hammering을 하십니다. 정성하님은 이 손가락을 따로 떼진 않아요. 약지를 음사 주고 손 다 떼면서 새끼손가락 하나 위로 올라와서 앞쪽으로 이렇게 넘어오면서 이렇게 F로 들어갈 겁니다. 자, 연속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이런 느낌. 십삼 번, 십사 번 마디만 해볼게요. 이런 느낌입니다. 지난번에 말했던 스윙 리듬감은 그대로 유지하는 거죠. 자, 여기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고민을 좀 많이 <laughs> 해봤거든요. 어떻게 해야 좀 쉽게 할 수 있을까? <laughs> 아마 지금 보시면서 절망에 빠져 있으실 분들이 몇 분, 어, 많은 분들이 절망에 빠지실 것 같은데, 일단 여기까지는 그래도 할만할 거라고 생각하고요. 아래로 내려와서 이제 이 바 누르는 지점에서부터 여기서 바를 안 누르면 훨씬 좀 쉬워지기는 해요. 저음만 삼 번 누르면 이렇게 하는 거죠. 이, 삼 번 줄 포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러면은 갔다 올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는 바를 이제 아래쪽을 누르면서 아니면은 내려서 이렇게 한다던가, 아니면은 저음을 아예 포기하면 더 쉬워지죠. 처음에만 한번 딱 내고 갔다가 와서 이렇게 아래에서 검지가 받쳐주면서 풀링을 잡아주고, 약지 누르면서 가면서 슬라이드 할 때는 여기 저음 삼을 눌러야 되니까요. 어쩔 수 없이 여기서는 바를 또 해야 됩니다. 네. 그래서 여기 저음도 포기하면 또 많이 <laughs> 쉬워집니다. 그냥 이렇게 하는 거죠. 제일 처음에만 저음 딱 한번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저음 뒤에 있는 이 C, 씨 세븐에 있는 이 삼 포기하면은 예, 좀 그래도 연주가 가능하진 않을까 싶긴 한데 좀 심심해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음. 아니면 음, 또 다른 방법이, 일단 여기는 이렇게 pulling으로 해서 이 중지로 삼을 중지로 pulling을 받아주고 약지로 이렇게 가는 방법도 이제 있겠죠. 그리고 마지막에 삼을 지금 약지로 원래 눌러져 있잖아요. 약지를 떼고 새끼로 바꿔가지고 와야 되는 건데 약지로 그대로 오면 조금 더 쉽게 다음을 갈 수 있기는 해요. 근데 정성하님과 똑같이 이제 음 유지를 하는 게 아니라 음 하나를 빼고 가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자, 십오 번 마디는 새끼로 일단 들어왔다고 가정하고 할게요. 새끼로 들어왔다. 그러면 엄지로 저음 치고 일, 이, 삼 번 누르면서 새끼를 뗍니다. 이것 때문에 새끼로 들어오는 거예요. 일, 이, 삼 동시에 누르려고. 만약에 약지로 들어오면 이게 일, 이만 누를 수가 있죠. 약지가 또 점프해서 위로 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새끼로 들어와야 일, 이, 삼을 동시에 이렇게 누를 수가 있다 이거죠. 그러면 이제 이 약지로 누르는 삼 번 프렛 사 번 줄을 포기하면, 어, 약지로 들어와도 됩니다. 약지로 들어왔을 때 저음 치고 이렇게 두 개만 치는 거죠. 이 약지에 있는 삼 하나 포기하고, 그리고 여기 이때 이제 삼 누르면서 들어가는 거죠. 이렇게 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새끼로 들어간다고 생각할게요. 그 음을 괜히 한 개씩 빼고 치면 묘한 그 패배감이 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난 어떻게든 난 정성하처럼 칠 거야 <laughs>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걸로 생각이 되는데, 어, 적당한 타협은 정신건강을 <laughs> 위해서도 좋고요. 어, 일단 연주를 해 가시면서 나중에 좀 잘 될 때 고쳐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일단 새끼로 들어왔다 치고 여기가 박자가 쿵짜 으, 여기서 엄지 검지 떼면서 이 번 줄만 어택을 이렇게 치시거든요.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이, 삼 번 줄 어택 거의 친다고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다음 여기서 중지가 위로 밑줄로 넘어오면서 그 검지 누르면서 percussive 삼 번 줄 중지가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, 검지는 이때 떨어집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전에 verse 파트 때 했던 거 똑같습니다. 여기 두 줄로 바뀌었죠? 한 줄이었었는데 이, 삼 번 줄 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. 이런 느낌으로. 자, 십오, 십육 번만 좀 연결해서 연주해 볼게요. 천천히. 일단 리듬감 딴, 따, 딴, 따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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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이런 느낌입니다. 네, 고생 많으셨고요. 고작 네 마디 뿐이지만 굉장히 어려운 곡이 돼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. 네, 아무튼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 하시고요. 내일 또 더 좋은 강좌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